안녕하세요. 자전거 타는 돈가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석남 터널을 지나 밀양댐을 도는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에 되는 코스인데요. 이렇게 보급도 챙겨주시고 모여서 코스 설명과 간단한 소개 후 바로 라이딩을 출발합니다. 석남터널 가기 전까지는 대부분 자전거 도로로 가고, 이날은 너무 추웠는데 제가 장갑을 안 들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혼자서 손시럽게 가만히 있다가 뒤에서 챙겨줍니다.
두 개 잘 챙겨왔네 내가.
아, 진짜 너무 추워.
아, 나 어, 이렇게 안 시려울 줄 알았다니까 나도. 어. 아니 난 나한테 어, 해가 안 뜬다던데요.
해, 해가, 해가 안 뜨니까 지금 구 도예요, 구 도. 와. 태구 형님께서 장갑을 빌려주시고 저희 세 명은 떨어져 있어가지고 제가 다시 앞으로 끌어서 배 합류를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사람이 오늘은 엄청 많았어요. 정기 라이딩인데 한 이십 명 넘게 오시고, 이렇게 자전거 도로로 갔다가 이렇게 다시 도로로 갔다가 또 자전거 도로로 갔다가 또 도로로 갔다가 이런 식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석남터널 가기 전까지는 거의 대부분 자전거 도로여서 이렇게 가시다 보면은 마을도 있고 옆에 강도 있고 산도 있고 갈 때는 아주 좋은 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영남 알프스 랠리 했을 때 왔던 코스인데요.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석남터널 밑에 도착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다 모여서 잠시 휴식을 한 뒤에 인원 체크를 하고 아마 다시 출발을 할 거예요. 오르막 올라가기 전에 여기서 잠시 멈췄다가 화장실도 가고 보급도 조금 하다가, 이날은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차든 자전거든 오토바이든. 아무래도 일요일이다 보고 이쪽에 간월재 근처여서 사람이 엄청 많고, 저희는 여기서 좀 쉬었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오르막을 올라갑니다. 저는 최 여사님 뒤에 있다가 올라가고 있는데 차가 엄청 많아요. 자전거도 많고 차도 많고 아무래도 근처에 등산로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차가 많아요. 저는 앞에 사람들을 천천히 천천히 한 명씩 한 명씩 잡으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좀 올라오신 분은 잠시 여기서 길 안내를 해주시고 저는 계속 쭉 먼저 가고, 앞에 사람이 보이니까 또 잡으러 가고, 이렇게 크게 빨리 가진 않았는데 여기서 지나가다가 손형님께서 아 이러길래 제가 웃으면서 다시 지나갑니다.
저는 뒤에서 출발해가지고 소영님이 제일 먼저 올라올 줄 알았는데 앞에 한 분 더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정상 올라가기 전까지 앞으로 한번 따라잡아 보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에 사람이랑 합류를 하고 저는 또 먼저 올라가고, 이제 가다 보니까 보시면은 차가 엄청 많죠. 오늘은 오토바이든 차든 자전거든 정말 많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일요일이기 때문에. 석남터널 정상에서 다같이 모인 후에 지금 내리막을 내려가고 있는데, 아무래도 사람이 많다 보니까 다들 천천히 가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먼저 내려가는 사람도 있고, 저는 천천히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뒤에서 이렇게 추월을 나가십니다. 반대쪽에 보시면 오토바이 동호인분도 이렇게 라이딩을 하고 계십니다. 내리막을 다 내려온 후에 쪽 앞쪽 삼거리 쪽에서 저기 보시면은 마트가 보이는데 이쪽에서 사과를 구매를 해서 다 같이 모여서 먹습니다. 이쪽에는 아무래도 사과가 유명하기 때문에 안 먹고 갈 수는 없죠. 여기 보시면 다 모여서 사과를 깎으면서 먹고, 좀 있으면 오르막에서 잠시 쉬었다 갑니다. 사과를 다 먹고 이제 다시 출발을 합니다.
아까 빨리 올라갔어요. 어? 아까 빨리 올라갔어요.
아까 빨리 올라왔어?
네.
가다 보면 얼마 안 가서 배내재 오르막이 시작되는데요. 저는 이쪽 길이 처음이다 보니까 뒤에서 따라갑니다.
밀어줄까? 네, 아.
여기서 정병님께서 밀어줄까 이러시길래 저는 땡겨드릴까요?
저는 땡겨드릴까요?
막 이렇게 장난치면서 올라갑니다.
<laughs>
경사도가 아무래도 기본 십 퍼센트 이상이다 보니까 전부 다 힘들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힘들어요?
여기서 저는 또 유진 형님한테 막 힘드냐고 물어보고 대답은 아 이걸로 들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렇게 높은 경사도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엠티비는 팽팽팽 돌아가지만 이렇게 로드는 꾸역꾸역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경사도가 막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런 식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고 있고, 저는 앞으로 가면서 형님들을 응원해드립니다. 하나 둘 하면서.
하나, 둘.
나보내면 안 된다.
여기서 너무 힘들어 하시길래 제가 자꾸 밀발을 해드렸는데 해드렸는데 뭔가 계속 이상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형님 일부러 힘 빼는 것 같은데. 아니다. 아, 힘 빼는 것 같은데. 아니다. 아, 최선을 다하고 있다. 아, 점점 무거워지는데.
뭔가 무거워지면서 힘을 빼신 것 같은데 계속 아니라고 하십니다. 가다 보니 정상이 보이길래 제가 다 왔다고 뒤에 사람들한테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다 죽어가던 사람이 여기서 슝 가버립니다. 역시 뻥이었어요, 힘든 건. 정상엔 이렇게 이쁜 카페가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경치가 엄청 좋습니다. 길도 이렇게 이쁘게 돼 있고 약간 알프스 <laughs> 그런 느낌?
지금 저는 한 육십 킬로미터 탔나? 일단 타고 있는데 오늘은 전기 라이딩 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사람이 엄청 많아요. 많고 오늘은 힐링이기 때문에 어제 매운 통닭을 먹었더니 지금 배가 너무 아파서 타면 안 아프고 또 좀 쉬고 있으면 또 배 아프고 그래가지고 지금 힘을 <laughs> 조절하면서 안 사게끔 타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 경치가 좋으니까 아까 영상 보셨다시피 한번 보고 좀 보급 좀 하다가 다시 출발할 것 같습니다.
최 여사님께서 너무 시끄러워서 여기 보급 구간은 빠르게 편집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보급을 한 후에 다시 출발을 합니다. 이제 밀양댐을 향해서 출발을 합니다. 여기서 내리막을 내려가는데 경사가 낮아 아주 조심히 내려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진도 찍어주시는 분도 계시고 오늘의 서퍼카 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평지를 쭉쭉 가다 보면 제가 좀 더 가서 길을 모르다 보니까 계속 직진하려고 했는데 뒤에서 아니라고 알려주셔가지고 그나마 다행히 여기서 멈춥니다. 갔으면 혼자 미아될 뻔했어요. 이번에도 오토바이 부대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서로 따봉도 날려주고 저희 뒷그룹은 밀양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르막 시작될 때쯤에 앞에 그룹이랑 차이 없이 이제 거의 같이 올라가게 해서 제가 뒤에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기 앞에 최여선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면서 좀 장난을 좀 쳤습니다. 제가 안장을 뒤에 잡고 당겼거든요. <laughs> 그래서 다시 저는 앞으로 가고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 추월을 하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르막이다 보니까 빨리 가는 사람도 있고 늦게 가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 추월은 어쩔 수 없이 가급적이면 빨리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 명씩 한 명씩 추월을 하다 보니 어느새 정상에 다와갑니다. 저는 여기 처음 가보는데 차만 없으면은 아무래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밀양댐 정상에 보시면 여기도 관광지다 보니까 사람이 엄청 많고 차도 많습니다. 밀양댐에 오면 여기서 사진 안 찍고 갈 순 없죠. 저는 사진 찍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저는 찍지 않았지만 다들 찍고 이렇게 잠시 쉬었다가 다시 출발을 합니다. 아무래도 사람이 많다 보니 뒤에 사람도 기다리기 때문에 같이 모여서 출발합니다. 다시 출발을 하였는데 여기서 내리막을 내려가는 게 아니라 저기 끝에 오르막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지금 다시 오르막을 타고 있는 중입니다. 보시면은 먼저 갈 사람은 먼저 가고 천천히 가는 사람은 천천히 가고 각자 실력껏 재량껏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올라오고 있는데 뒤에서 정면님께서 저렇게 슉슉슉 올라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뒤에서 따라갑니다. 이렇게 중간에 따라가다가 선영님이 봤는데 여기서
아, 뭐합니까?
<laughs> 제가 형님한테 뭐합니까? 막 이렇게 안 가냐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 그리고 아까 정배님이 저보고 빨리 안 타냐 하셔가지고 제가 또 한마디 합니다.
갑시다! 안 갑니까?
<laughs> 이렇게 제가 갑시다! 안 갑니까?
갑시다!
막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올라갑니다. 올라가다 보니 유진 형님께서 앞에 보이셔가지고
갑시다!
제가 갑시다 하고 또 갑시다 하고 하니까 태구 형님께서 같이 갑시다 막 이렇게 하면서 올라갑니다. 올라가다 보니 정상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쉬지 않고 내려갑니다. 저는 왜 먼저 내려갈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내려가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정상에서 조금 내려가다 보면은 포토존이 여기가 있어요. 근데 저기 좀 위험해 보일 수도 있는데 사진 찍힌 거 보면은 엄청 예쁘게 나온대요. 근데 저는 무서워서 이렇게 옆으로 내려와서 그냥 여기 배경만 찍습니다. 여기서 포토타임을 가지고 다시 내려갑니다. 포토타임을 끝내고 다시 내리막을 내려갑니다. 여기서 내리막을 쭉쭉 계속 쭉 내려갑니다. 내려가다 보면서 먼저 내려가신 분도 계시고 저렇게 신기하게 내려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쯤에서 마트랑 식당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군데 같이 하시는 거여서 그쪽으로 모여서 여기서 식사를 합니다.
저희가 밥 먹을 곳은 배내 식당. 이쪽에서 저희가 아마 반 이상이 차지를 했을 거예요. 아무래도 사람이 많다 보니까 여기서 다 같이 모여서 식사를 하고 마지막 오르막을 향해 출발을 합니다. 밥을 든든히 먹고 이제 마지막 오르막을 향해서 출발을 합니다. 여기는 정상 쪽에 간월재 등산로가 있어서 지금 시간대도 오후대여서 엄청 이제 서로 저희는 올라가고 등산하신 분은 이제 내려오는 이렇게 타이밍이 너무 딱 맞물리는 시점이어서 아마 많이 차가 밀리고 사람도 엄청 많습니다. 저는 이렇게 지금 계속 오르막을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차도 엄청 많고 저희는 또 자전거다 보니까 올라가는데 속도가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겹겹이 좀 많이 겹쳤습니다. 네, 보시면은 뭐 저희도 가는 곳도 있고 차들이 많아서 좀 못 가는 곳도 있고 약간 반반 이렇게 있는 식으로. 그리고 이 힘든 오르막을 이모님께서 가볍게 팽팽팽 돌리면서 올라오고 계십니다. 이제 거의 다 정상에 다 와가는데요. 보시면은 계속 차가 좀 서행하면서 가고 밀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희도 뒤에서 천천히 가고 사람이 엄청 많죠. 여기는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가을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정상쯤에서 다 모여서 보급을 하고 출발합니다. 날씨가 추워서 보급을 빨리 하고 빠르게 내려갑니다. 여기 내려갈 때 밑에 보시면 검은색들 꼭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가끔 기름 이런 게 있어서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지금 계속 한 줄로 차가 많다 보니까 절대 추월 없이 한 줄로 계속 갑니다. 역시 관광 명소에는 사람이 안 몰릴 수가 없네요. 날씨도 좋다 보니까 사람이 정말 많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가는 길에 이쪽 도로는 신호도 없고 차량 통행 자체가 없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약간 내리막인지 모르겠지만 등바람 받고 이러니까 갑자기 미친 듯이 가요. 그래서 저도 같이 미친 듯이 달려서 앞으로 계속 나갑니다. 쭉쭉쭉 추월을 하고 저게 신호등이 있는 것 같아도 작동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쓰지 않는 도로라고 해야 되나? 길은 엄청 좋은데 길이 없고 그냥 이쁘게 포장한 도로? 그래서 저희들은 이렇게 빠르게 갑니다. 가다 보니까 이렇게 맨 앞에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로드 탄 사람들끼리 로테이션을 하다 보니까 맨 먼저 간 사람들도 이렇게 쉽게 금방 잡히게 됩니다. 갑자기 아까 그 오픈된 길에서 빨리 가다 보니까 얼떨결에 지금 서로 힘들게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다가 뒤에서 이렇게 엠티비 타신 분들이 따라오셨는지 잡으신 건지 모르겠지만 저렇게 에어로 모드로 해서 타고 갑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무래도 오후 늦게까지 촬영을 찍다 보니까 아끼고 아끼고 하더라도 배터리를 제가 세 개나 다 써가지고 더 이상 영상 찍은 게 없습니다. 아쉽지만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